고양이 탈색됐는데? 이거 잘 봐요. 고양이 탈색! <laughs> 탈색보다 빡치는 게 dual 하나 안 보이는 버그 인정. Weekly나 해야지. 아, medium demon이 하필이면. 오케이. 깼다. Oh shit the fuck. Holy shit. 뭐 먹냐고요? 오징어요. 이렇게 손으로도 ASMR 해주고 입으로도 ASMR 해주는 방송이 어디 있습니까? 이걸 동시에 해줘? Holy shit. 이런 방송 어디 없죠. 손으로 해주고 입으로 해주고. 아니 뭔 개소리야, 잠시만. <laughs>
정고 없지는 수리수리 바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바어수리 수수리 사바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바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 내외한 이제 신진원 아무사만다 못다남 옴 도로도로진미 사바안 아무사만다 못.
아, 이거 진짜 385템이면 쓸 맵이 아니었거든요. 이거 솔직히 300템 안으로 깰 수 있었던 맵인데 진짜 아쉽게 됐습니다. 어쨌든 GG. Weekly clear. 뿅. 오케이. 어? 상작강 해야겠다. 상작강. 이걸로 간다. 개쓰레기.